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오늘은 7월 26일 월요일입니다. 다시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요. 모두 활기찬 한 주의 시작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염승환 이사님의 삼성전자에 대한 인터뷰 내용을 공유하려고 내용과 제 생각을 함께 정리해봤는데요. 염승환 이사님은 현재 삼성전자를 어떻게 보고 계시고 삼성전자의 주가가 확실하게 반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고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삼성전자 우선주의 올해 주가 흐름입니다. 형성되었던 지지선을 유지하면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고요. 최근에는 지지선이 약간은 더 하락한 채로 자리 잡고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올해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에 대해서 차분하게 바라보다가 형성이 된 지지선 아래로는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두 차례에 걸쳐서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시기에 추가 매수를 들어갔었고 두 차례 들어갔던 시기는 보통 지지선과 저항선이 만나는 시점이 다가오면 다시 상승하던가 하락하던가 하는데 저는 당연히 반도체 섹터를 좋게 보고 있었고 삼성전자의 1분기 실적도 좋게 예상했던 만큼 다시 상승한다고 보고 추가 매수를 했었고요. 다행히 다시 상승하기는 했지만 저항선을 뚫지는 못하고 다시 하락했었고 다시 한번 지지선과 저항선이 만나는 반등의 시점에 이제는 다시 올라가겠지 하고 추가 매수를 역시 좋은 시기에 들어갔었는데 역시나 저항선에 막혀서 더 상승하지 못하고 주가가 여전히 횡보를 이어나갔습니다. 따라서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상태를 본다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폭락하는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삼성전자의 주가가 이 박스권을 벗어나서 크게 하락할 일도 없을 것 같고 따라서 주가는 지금 바닥권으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언제 다시 상승하느냐의 시기의 문제이지 실적도 계속 좋고 여러 가지 사업에서 계속해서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삼성전자라는 기업의 가치는 여전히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승의 탄력을 받기 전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주가가 횡보 중일 때 여유가 되는 대로 주식 수량을 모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상승의 시기는 길게 잡아도 반년 안에는 크게 상승 탄력을 받기 시작하지 않을까 판단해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2분기 실적을 발표했던 지난 7월 7일에 염승환 이사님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실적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의 주가가 빠지고 있어서 황당하다는 염이사님이셨습니다. 아주 좋은 실적인데도 불구하고 왜 삼성전자의 주가가 빠지는 것인 거에 대해서는 염이사님의 의견은 결국 주가는 미래를 반영하는데 시장 컨센서스가 3분기를 정점으로 보고 있고 3분기까지 좋고 4분기부터 성장률이 꺾여서 내년 초까지 디램 가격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3분기 실적이 좋은 건 3개월 후의 문제인데 주가는 보통 6개월 후를 반영하니까 4분기를 바라보는 것이고 그래서 이에 대한 불안이 있는 것 같고 역으로 생각하면 이 때문에 주가가 안 올라갔으니까 이미 반영은 된 것 같다고 합니다. 다시 주가가 오르려면 트리거가 있어야 하는데 현재는 그게 없다고 보고 있고 삼성전자는 디램 반도체와 비메모리 파운드리, 스마트폰 세 가지가 가장 큰 축인데 디램은 올해 4분기, 내년 1분기까지 하향하니까 주가에 부담이 되는 것도 맞고 스마트폰은 3분기에 폴더블폰이 나오니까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지만 다만 폴더블폰이 과연 갤럭시 노트를 대체할 정도로 잘 팔릴까라는 의구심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 잘 안 팔린다면 스마트폰 기대감도 없는 것이고 그리고 스마트폰도 솔직히 기대치가 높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주가가 오르는 방법이 파운드리랑 인수합병 두 가지밖에는 없는데 파운드리는 TSMC랑 경쟁하는데 굉장히 뒤처져 있다고 언론 보도가 나오지만 염승환 이사님은 삼성전자가 할 수 있다고 보고 계셨습니다. 여기에 다소 정치적인 의견도 들어가 있는데요. 미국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미국의 퀄컴이나 애플, 엔비디아와 같은 회사들이 대부분 대만의 TSMC의 파운드리를 맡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TSMC만 맡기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득일까 생각해 본다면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신다고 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 대만은 중국 바로 옆에 있는데 미국이 중국과 계속해서 대립하는 상황에서 대만에만 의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삼성전자에게도 좋은 방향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염승환 이사님은 삼성전자가 오스틴 공장에 투자를 할 것이고 가동이 정상화되다 보면 TSMC만큼 수율이 올라갈 것인데 TSMC도 10나노 이하의 수율이 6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그보다 낮으니까 문제가 됐던 것이고 수율이 어느 정도 나오면 미국 입장에서 애플과 퀄컴, 엔비디아 이런 데서 다변화 차원에서라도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계셨고 현재 전 세계에서 10나노 이하는 삼성전자와 TSMC밖에 없는데 인텔도 하겠다고는 하지만 2023년은 돼야 하고 성공할지 아닐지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항상 기업들의 선택지 안에 있을 것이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는 결국 빛을 발할 것이라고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지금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사람들은 내년 아니면 내후년 정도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삼성전자에 지금 투자를 안 하는 것이고 전체적으로 본다면 삼성전자는 올해 말 실적이 꺾일 것 같고 파운드리는 아직 멀어 보이고 스마트폰은 그저 그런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주가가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제 남은 하나는 인수합병 하나뿐입니다. 삼성전자가 현재 110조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구속돼 있으니까 집행을 못한다는 얘기도 있고 삼성전자는 워낙 인수합병에 신중하기 때문에 현재 다방면으로 면밀히 검토를 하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글도 유튜브를 인수했고 안드로이드도 인수한 것입니다. 애플이나 아마존닷컴도 마찬가지고 페이스북은 인수합병으로 성장한 기업입니다. 인스타그램을 인수해서 대박이 났었고 오큘러스도 인수합병한 것이죠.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인수합병 스토리가 아직은 없습니다. 삼성전자에게 기대하시는 분들이 인수합병을 기다리고 있는데 현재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이 네덜란드 자동차 반도체 기업인 NXP입니다. 이 기업을 인수하게 되면 삼성전자의 약점이 채워지기 때문에 매우 커다란 이벤트가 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2012년부터 지금까지 이익은 늘었는데 매출액은 200조 원대로 거의 그대로입니다. 네덜란드의 NXP 기업을 인수하면 매출액이 점프하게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현재 못하는 게 자동차 반도체인데 이걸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NXP 기업의 가치가 40조에서 50조 원 얘기가 나오니까 삼성전자의 현금이 100조 원이면 충분히 인수할 수 있기 때문에 돈도 충분히 있고 이 인수합병이 언제 나오느냐가 주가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와 인수합병이 언제 되느냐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의 주가는 바닥이 맞다고 생각하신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 역시도 지금의 주가가 바닥권이라 판단하고 있고 하지만 늦어도 몇 년 뒤에는 다시 좋아질 것이 뻔히 보이는데 지금 당장에 좋은 것이 없어 보인다고 이렇게 투자를 안 해서 주가가 횡보하고 있다면 지금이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되지 않으신가요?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남들이 다 투자할 때 뒤늦게 같이 투자에 들어가 봐야 큰 이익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남들이 투자를 안 하고 있을 때 바로 이때 저가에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놔야지만 대세 상승장이 왔을 때 큰 수익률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인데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삼성전자가 오래도록 횡보하는 것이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삼성전자가 세계의 기술주 기업 중에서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기업 중 하나라고 평가하잖아요. 저평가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1등 기업이자 저평가를 받으면서도 세계 일류 기업에 속해 있는 삼성전자에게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삼성전자 역시 굉장한 매력을 지닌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국제사회에서 점점 높아져가는 한국의 위상만큼 삼성전자 역시도 저평가를 벗어나서 빠른 시일 안에 제가치를 인정받으면서 더욱 놀라운 기업으로 성장하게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지금은 환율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삼성전자에 투자하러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잘 들어오지 않을 거라 생각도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지금의 이 길고 긴 삼성전자의 횡보의 시기를 못마땅해 하시기보다는 잘 활용해서 좋은 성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분 좋은 시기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